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젤네일 세트 구매 후기 2탄입니다. 네, 첫 번째 매니큐어 색깔 딱 여기까지 왔는데 끊겼어요. 그래서 다시 찍지 못하겠고 2탄으로 이어서 하는 거예요. 화이트하고 블랙, 화이트하고 블랙. 네, 첫 번째 색은 화이트하고 블랙이 왔네요. 원래 이게 8가지 색을 고르는 건데 제가 6가지 색을 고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연락이 왔어요. 제가 뭔 색이 있는지 못 외웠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기본적인 화이트하고 검정색으로 보내드릴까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네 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샀어요. 하게 됐어요. 네, 그 다음 네, 일단 첫 번째 화이트하고 블랙. 그 다음에 덩어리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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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가 없어서 끊겨가지고 네, 요거 이렇게 잘라줄게요. 그쵸? 헛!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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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네, 이렇게 몇 가지 색이냐, 6가지 색이 있어요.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일단 베이스 젤과 top gel이 왔어요. 이거는 꼭 필요할 것 같아서 골랐어요. 그 다음, 아이고, 네. 이거는 분홍색이에요. 18번 색이고요. 어떤 색이 나올지 정말 기대되는 색이고요. 네, 이렇게 있어요. 분홍색은 제가 원래 분홍색을 굉장히 안 좋아해요. 근데 한번 제가 해보면 어떤 느낌일지도 궁금하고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18번. 그 다음은 이건 에메랄드 그린이에요. 이것만 외웠어요. 이건 몇 번이냐면 15번이에요. 이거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초록 색깔 색의 계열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그래가지고 이걸 구매하게 됐고요. 네, 이렇게 구매하게 됐어요. 이거 15번 색. 일단 두 가지 색이 남았네요. 이건 오렌지색이에요. 이거 17번 색이고요. 빨간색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충동 구매 같아. 네. 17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레드 12번 색이에요. 레드인데 가을이잖아요. 가을이어가지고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네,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컬러가 총 8종이 왔어요. 네, 이렇게 해서 총 8가지의 색이 있습니다. 네, 8가지 색. 그 다음 이거 뒤로 밀어놓고 다음 OPP가 이게 지퍼백이 왔어요. 한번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를 지금 동생 때문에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있는데 이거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라벨 스티커인가 이게? 뭐가 왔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뭐 무늬가 있어요. 굉장히 얇게. 굉장히 얇게 이렇게 있어요. 손톱에 붙이는 건가 봐요. 그 다음 일단 먼저 꽃이 들어있어요. 뭐지? 그 아파할 때 쓰는 말린 꽃 있잖아요. 그런 꽃이 이렇게 예쁜 파란 색깔 꽃이 들어있어요. 다음 뭐 이게 뭐냐? 뭐 라벨 스티커인데 손톱 이렇게 끝에다가 붙여가지고 할 때 쓰는 건가 봐요. 네, 초점 안 맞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 방금 시끄러웠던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있어요. 다음에 마지막 스티커예요. 뭐 좀 111번인데요. 111번. 더 예쁜 게 오길 바랬는데 그래도 뭐 주문하지 않았는데 주문했나? 이게 들어있었나 세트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손톱에다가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뭐 리본하고 별 그리고 막 이렇게 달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함이 있어요. 그렇군. 네, 지금 이렇게가 한 그거거든요. 한 지퍼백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5분이 넘었는데 그래서 제가 빨리빨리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대충대충 하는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해서 말씀해드리는 건데 이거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제가 빨리빨리 진행을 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대망의 램프입니다. 와! 아이고, 네, 램프. 여기 검품 완료라고 돼 있고요. 일단 보시면 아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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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에 이렇게 스폰지가 있어요. 이걸 열어보면 여기 나와요. 나오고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30초, 두 번 누르면 60초, 세 번 누르면 꺼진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물품들이 왔어요. 네, 이상으로 이렇게 빨리빨리 했지만 좀 죄송하고요. 1, 2편으로 나눠드린 거 죄송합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러면은 다음 뭐 가끔씩 젤네일 그거 하는 것도 올릴 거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이상 젤네일 세트 후기를 마치겠습니다.